까비! 아니, 포지션이 뭔데, 왜 이래.
10초, 10초.
어,
오!
오.
좋아!
야, 패스 진짜.
아, 까비.
나이스!
이름 많았지?
어. 나이스! 땀이 계속 걸리는 거지. 오! 오!
<laughs> 아, 이렇게 뭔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너무 길어! 너무 길어서 그래.
리턴. 아, 까비.
아우.
대충 올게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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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들어가세요.
안녕.
나
아빠 이따 다시 볼게.
오이.
일태형 진짜 심판 잘 보게 생기지 않았어요? <laughs> 일태형.
아.
1, 2, 1, 2.
<laughs> 시간이 멈췄어.
연습해야지 뭐.
없어, 없어. 나이스. 온다, 온다. 가비 온다. 가운데 있어. 나이스. 나이스.
신발골 따라가, 신발골 따라가.
심판골, 심판골.
어, 신발골 따라가. 대회는 더 심해.
수도에 대고 들어가.
오.
와, 파괴왕 김. 오.
너, 어이.
오. <laughs>
분명 부셔놓고서 빼는 거 보소.
저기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?
아니, 이리바 잡았는데?
아, 저기 죽을라 그래. 죽을라 그래요.
아, 나 저기분 알 것 같아.
교체? 명호님!
아직 교체 안 돼, 아직 교체 안 돼.
이겨내, 이겨내!
혼자 군대야, 혼자. <laughs>
선수 준비해? 왜 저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?
죽을라 그래.
맞아, 다치긴 해, 근데.
아까 저기 막 넘어지고 막 이러고.
어, 손톱이면 다친다,
아니, 동일이 형도.
교체해도 돼요. 힘들면 말해요.
이럴 거면 혜연이 형 들어가. 내라고 하고 싶은데 대답을 못 하는 것 같은데.
아, 지금 쉬는 시간이야. 쉬는 시간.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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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. 숨 쉬어, 숨 쉬어.
어잉?
지쳤네, 다들.
와, 야생마! 와우! 와. 오. <laughs> 동일이 형 친구한테 사정 없네.
친구들 몰랐을걸?
<laughs>
어이, 어이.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 맞냐고. 나중에 저 무릎 아플 텐데.
걱정이다, 걱정.
선생님 빨리 수건 던져요.
야, 너무 심한 유산소는 근육 빠져.
아니야, 지금 괜찮아, 지금 괜찮아. 힘이 풀린 거야, 지금. 얼마 안 남았네.
이렇게 슛이에요.
심판콜!
되게 농현 심판처럼 얄미워요 지금. 유태형 심판 스타일 약간. <laughs> 저 형 즐긴다. 심판 즐긴다.
심판 공부 좀 해야겠구만. 어, 뭐야? 누가 만져줘? 왜 안?
용이 형 착하다.
야, 씨, 리셋됐어.
<laughs> 마지막에 다 리셋이야?
이번에 감독님인가요?
이게 살짝만 움직여도
아니, 밑에 문제여서 그럴걸?
아, 그래?
오! 나이스!
저 이거 약간 세워서 할 때 가끔 꺼져요. 그래서 막 눕혀놓고 눌러요.
아이씨, 나 세워서 하는 거 좋아하는데.
아, 오! <laughs>
나이스!
어, one, two.
오! Nice, nice, nice!
5초, 4초. <laughs>
어, 그냥 흘려.
정말.
흘릴게요, 흘릴게요.
끝낼게요, 끝낼게요.